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네덜란드 취업 도우미 KR Job in NL의 유진입니다. 2024년 벌써 시작한 지도 이제 두 달째인데 여러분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 저도 오늘 새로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은 채용 담당자에게 점수를 딸 수 있는지에 대해서 4가지 정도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채용 담당자라고 하는 경우에는 저 같은 recruiter가 연락을 주는 경우도 있고, 여기서 채용 담당자는 실제로 팀원을 뽑고 있는 매니저가 연락을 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4가지 팁은 약간 제 개인적인 성향이 들어간 게 있기 때문에 뭐 다 맞다고 생각하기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4가지 중에 아, 나에게 도움이 되겠다라고 판단되는 거는 자유롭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연락이 왔을 때 어떤 회사인지 바로 인지하기입니다. 제가 어떤 지원자한테 CV가 괜찮아서 연락을 했을 때 가끔은 아, 어느 회사에서 전화한 거지 이렇게 헤매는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무래도 지원하는 분들이 보통 한 곳에 지원하는 게 아니고 여러 곳에 지원을 하다 보니까 어떤 회사에서 연락이 왔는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제가 다른 영상에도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런 걸 극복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어디에 지원했는지 일기 형식으로 또는 엑셀 같은 목록 형식으로 정리를 해놔서 누구한테 연락이 왔을 때 아, 여기 회사 연락이 왔구나 바로 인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recruiter 입장에서도 전화를 했는데 아, 어디 어디에서 어떤 포지션으로 전화를 했다 했는데 아, 네, 기억합니다. 아니면 아, 네, 제가 거기 며칠 전에 지원했습니다 라는 반응을 들을 때 아, 이 지원자는 우리 포지션에 대해서 관심이 많구나 라는 인식을 받기 때문에 채용 담당자에게 플러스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답장 잘하기입니다. 아무래도 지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 인터뷰를 초대하려고 연락을 했는데 답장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관심이 없나 보다 또는 이미 채용이 됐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연락이 오면은 본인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빨리 연락을 하겠다 항상 생각을 하고 바로 연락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 이렇게 소통하는 게 약간 핑퐁 한다고 탁구를 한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주면 다시 연락이 오고, 그래서 진행을 하고 다시 연락을 주면 다시 연락이 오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연봉 확상하고 최종 이제 채용을 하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이게 잘 되면 제 입장에서도 아, 이 사람이 실제로 우리 회사에 채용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답장도 잘하고 업무를 잘 하겠구나 라는 확신을 가지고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답장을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또 하나, 가끔 제가 이메일 연락을 했는데 답장이 안 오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제가 보낸 초대 메일이 어떤 이유로 스팸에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활발하게 지원을 하고 있을 때 메일 inbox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팸도 한 번씩 눌러봐서 혹시 채용 담당자에게 온 게 스팸에 빠진 건 없는지 확인도 정기적으로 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먼저 연락하기입니다. 사실 이거는 채용 담당자가 성향이 어떤가에 따라 조금 호불호가 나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recruiter로서 먼저 연락이 오는 걸 되게 긍정적으로 봐요. 하다못해 아, 내가 얼마 전에 지원을 했는데 혹시 내 CV를 이미 확인을 하셨냐, 또는 아, 얼마 전에 공지 올린 포지션에 대해 관심이 있다, 혹시 조금 추가 질문을 하거나 간단하게 커피 챗을 통해서 포지션에 대해 더 알 수 있냐, 이렇게 문의가 오면 저는 아, 이 사람이 뭐 다른 데도 지원할 수 있겠지만 우리 회사 채용 공고에 관심이 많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는 또 인터뷰가 끝나고 나서도 이렇게 짧게 고맙다는 인사 또는 자기가 느낀 점 또는 피드백 요청을 하는 지원자를 조금 더 좋게 생각해요. 이것도 사실은 먼저 연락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오늘 인터뷰 고마웠다. 혹시 내가 부족한 점이 있었어? 이렇게 물어본다든지 또는 아, 내가 그 인터뷰하면서 대답을 잘 못한 부분이 있는데 내가 다시 대답할 기회가 있으면 이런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을 것 같아 라고 정리를 한다든지, 또는 그런 게 전혀 없어도 아, 오늘 인터뷰 고마웠다. 그러면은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 나한테 연락하고 또 연락 기다리겠다 라는 식으로 남기면 아, 이 친구가 이렇게 계속 관심이 많구나, 이 친구가 이렇게 정말 붙고 싶구나, 이런 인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연락하는 거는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최종까지 가는 경우에는 합격, 불합격 소식을 듣겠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제가 이제 메일로 아, 이런 이런 이유로 합격이 안 됐다, 사실 통과가 안 됐다 라고 정리를 해서 보내주는데, 어떤 분들은 그 뒤로 연락이 아예 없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불합격 메일을 받았나 안 받았나 이런 분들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또 불합격 메일에 대해서 아, 고맙다, 그런 피드백에 대해서 나도 좀 발전시키고 하겠다, 또는 어쨌든 그런 내용이 아니어도 아, 그래도 이렇게 같이 채용 과정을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웠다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지금 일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포지션이 몇 개월 단위로 계속 올라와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저번에 불합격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좀 발전 가능성이 있다, 또는 되게 친절했다, 그게 기억이 남으면 비슷한 포지션이 다시 채용 공고가 올라가면 그 사람이 생각이 나서 다시 연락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합격, 불합격 여부를 떠나서 어쨌든 정말 긴 프로세스의 끝까지 갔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recruiter 또는 다른 뭐 매니저 이렇게 이런 전체적인 이런 일이 있었는데 고마웠다라고 마무리도 잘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점수 따는 방법은 바로 솔직하기입니다. 여기서 솔직하라고 있는 그대로의 모든 사실을 100% 공유해야 된다, 전해야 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단지 다른 데 지원한 곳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아, 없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얼마 뒤에 연락이 와서 다른 데 붙었어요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시간상 그게 불가능한 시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거짓말을 하면은 이제 사실은 다음에 또 다른 자리가 났을 때 이 사람한테 절대 연락을 안 하겠죠. 여기서 솔직하게 하라고 말씀드리는 점은 그냥 이렇게 회사 이름을 말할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 어디 지원했는데 아, 인터뷰를 하는 단계다, 또는 서류만 낸 상태다, 아니면 연봉 협상을 이미 하고 있다 라는 등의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알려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말하는 게 오히려 긍정적일 수도 있는 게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도 이 사람이 다른 데 뺏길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인지가 되면은 조금 더 빨리 진행을 하거나 빨리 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히려 솔직하게 말하는 게 본인이 이 포지션에 합격을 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다른 데 지원한 것에 대해서 솔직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인터뷰를 하다 너무 긴장해서 또는 너무 붙고 싶어서 조금 예를 들어 어떤 역량이나 어떤 경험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 그런 거는 나중에 가다 보면 들통이 나거나 또는 나중에 채용이 돼서 일을 시작했는데 못하면은 어차피 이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갖고 있는 역량, 그 다음에 또는 본인이 했던 어떤 경력, 경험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 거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말을 하되 또 한국 지원자분들이 보통 어떤 거를 아예 못한다라고 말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잘할 수 있는 건 잘한다, 못하는 건 못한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추가적으로 못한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못하지만 비슷한 경험으로 이게 있다, 또는 나는 이거를 못하지만 만약에 할 기회가 생기면 이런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겠다 라고 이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답변을 하면, 아, 이 사람은 예를 들어 A, B, C, D, E 다섯 가지가 있을 때 A, B, C는 잘하고 D, E는 못하는데, 아, 이 못한다고 솔직하게 말한 부분도 본인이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또는 잘하지 못해도 우리가 가르치면 되는 부분이다 판단해서 하면 어차피 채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하는 게 이런 의미로도 아주 중요합니다. 요즘 네덜란드 노동시장이 여전히 이제 지원자가 조금 유리한 시장은 맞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떤 포지션에 채용 공고가 올라와도 지원자는 적게는 2명, 많게는 5명, 정말 많을 때는 10명이 넘게 좋은 지원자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했을 때 어느 정도 동등한 조건이면 제가 제시한 이 4가지 이렇게 점수를 딸 수 있는 팁을 가지고 채용 담당자에게 같은 조건이라면 조금 더 이렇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이게 또 채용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4가지 팁을 잘 활용하셔서 또 취업을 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좋은 컨텐츠로 2024년 여러분 또 조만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기시거나 항상 제가 언급하고 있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